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나를 통하여 라는 찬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곡에 먼저 우리가 또 가사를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영광 돌리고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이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며 온 세상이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게 되는 그 아주 놀라운 순간들을 우리가 이 가사에 담아내면서 피아노를 치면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사를 꼭 읽어보시고 또 묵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악보를 보겠어요. 이제 그럼 파자리에 샵이 그려져 있죠. 그럼 우리가 솔, G 코드로 시작해서 G 코드로 끝나니까 솔에서 우리가 솔까지 가는 과정 중에서 파가 나타나면 파를 샵 해주기로 약속한 그 약속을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. 약속을 잘 지키면 된다. 그래서 솔, 라, 시 하고 오른손이 먼저 손을 돌립니다. 밑으로 쏠. 막 손을 이렇게 막 많이 팔을 움직이면 안 되고 손가락만 쏙 들어가는 거예요. 밑으로 동굴 속으로 쏙. 그리고 레, 이번에는 왼손이 돌려서 세 개를 빌려줘요. 그리고 파, 약속 지키러 왔죠? 파샵. 약속 지키고 솔. 그리고 솔, 파샵, 미 하고 이번에는 왼손이 동굴 속으로 쏙 이렇게 손을 쏙 넣는 거예요. 그래서 레, 도 하고 이제 세 개 빌려주고 오른손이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G 스케일을 계속 연습을 자연스럽게 되게, 그쵸? 우리가 지금 서로 말할 때에 자연스럽잖아요. 그쵸? 뭔가 이렇게 뻑뻑하거나 끊어지거나 하지 않는 것처럼 말하듯이 손가락도 이렇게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, 두 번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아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엄마 물 줘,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말이 자연스러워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손가락도 자연스러워지게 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그렇게 연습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음이 4분의 4박자고 첫 마디는 이제 못 갖춘 마디잖아요. 그래서 시도레 렐레 렐레 도도 시도레 랄라 도시 이렇게 있어요. 자, 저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한 문장이죠. 그럼 여기를 이제 멜로디를 따라가면서 우리가 코드를 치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이렇게. 자, 여기에서 G 코드. 왼손은 G 그대로죠. 오른손만 C로 가면 되죠. 그리고 어떻게? 그 다음은 또 G 코드, 왼손은 G, 계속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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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똑같아요. 왼손은 움직일 생각 안 하시면 돼요. 그냥 G 누르고 G, 오른손이 C, 그리고 D, D 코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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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가도 되고 뭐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고 멜로디 소서 이렇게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G 코드 어쨌든 C 코드 그리고 D 코드 라레 파샵 자리 바꿈 시레솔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이렇게죠. 서하고 그 다음에 코드가 바뀝니다. 그래서 내가 이렇게, 내가 이렇게 라레 D 코드로, 그쵸? 앞에서 했던 거 라레 파샵 하면서 왼손은 파샵으로 내가, 그쵸? 여기서는 하나 둘 C 코드 하나 둘 D 코드 하나 둘. 여기서는 G 코드 두 번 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G, D, G, D 이렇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소, 네 치고 바로 내가 밟는 땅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내가 밟는 땅 seven음 넣어서 시레솔 E 코드. 그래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님의 땅이니죠. 그래서 A 코드 이렇게 해서 E 마이너 7에서 한 칸씩 올리면 A 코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둘 하나 둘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늘이 이렇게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. 하늘이 주의 이름 이렇게, 그죠? 내 이름이니까 그냥 D 하면 돼요. C 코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속 D, E, F, G, 그쵸? 계속 올라가죠. D 하나 둘 셋 넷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울리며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미하고 솔샵 해주면 E 코드 됩니다. 그쵸? 넓은 바다 이렇게 A 마이너 해도 되고 이렇게 넓은 바다가 또 이렇게 주를 노래. 아, 여기는 4분의 2박자죠. 그럼 그냥 하나 두 박자 하고 D 코드 가면 되겠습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하늘이 여기서부터 하늘 하나 둘 주의 이름 계속 하나씩 올라가죠. 높이며 G 샵 E 코드 넓은 바다, 여기서는 넓은 바다, 너무 왼손이 왔다 그러면은 넓은 바다가 이렇게. 여기서는 또 그냥 A7 눌러도 되지만 이렇게 해서 C 멜로디를 넣어줘도 돼요. 그래서 바다가 이렇게, 바다가 이렇게 그냥 멜로디 넣고 이렇게 쳐도 돼요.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둘, 셋 넓은 바다가 이런 데는 풀어도 돼요. 주를 이렇게, 여기는 넓은 바다가 이렇게 바다 치고 왼손 코드 치고 주를 또 코드 노래 여기 이렇게 해서 C7음 넣어도 돼요. 왜? 멜로디에 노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텐션 7 메이저 7 넣어도 돼요. 노래 둘 D니까 D 코드긴 하지만 7음 넣어서, 그죠? D7 넣어서 그냥 하나 둘 셋 넷 넷 하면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멜로디를 따라가면 돼요. 그래서 G 코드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모든 만물 주를 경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? 멜로디 모든, 그죠? 모든 만물 주 이렇게 시레 솔이지만 멜로디 라음을 넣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주를, 그쵸? 요거는 2음이 되는 거잖아요. G 코드에, 그쵸? 그러니까 9, 9이나 2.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멜로디 따라갔는데 텐션은 이렇게 다 됩니다. 그래서 모든 만물 주를 경 이렇게 해서 한번 위에 넣으면서 멜로디 G 코드 오고 이렇게 도, 시, 라, 솔, 미, 둘, 셋, 쿵 이렇게. 자, 여러분들이 코드의 위치를 잘 보세요. C 코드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 있을 때는 그 간격을 잘 보시면은 딱 약간 그 코드 위치가 그 한 마디를 반으로 나눈 그 위치에 두 번째 코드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보면은 모든 만물 주를 할 때 요 반 이제 서로 반반 자리에 G 코드 자리 바꿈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C 코드 여기는 하나, 둘, 셋 반자리보다 조금 더 간 자리, 더 뒤로 밀려난 자리에 지금 이렇게 B하고 G가 있잖아요. 그쵸? G 코드 자리 바꿈이 있잖아요. 요럴 때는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반반 있을 때는 두 박씩 하나, 둘, 하나, 둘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네 번째 박에 코드를 바꾸셔야 됩니다. 그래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둘 미솔 이렇게 해도 돼요. 하나 둘 이렇게 뭐 애드립 여러분들이 넣고 싶다고 하셨는데 하나 둘 미 파 솔 이렇게 미 솔 레 솔 이렇게 해도 되고 미 파샵 솔 라 레 솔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입술 가면 됩니다. 여기서도 멜로디 A 마이너, 그쵸? A 마이너 이렇게 7음이지만 그쵸? 어디 멜로디가 C부터 그래서 이렇게 A 마이너 도미 라보다 C 멜로디 하고 다시 라로 오는 거 좋아요. 그럼 텐션 자연스럽게 쓰는 거예요. 멜로디를 넣어서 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러운 텐션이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모든 입술 주를 찬양 요런 데는 그냥 주를 이렇게 주 멜로디 쳐주면 좀 어색하다. 그럼 주를 찬양해 이렇게 하면 되죠. 자, 그래서 모든 입술 이렇게 멜로디 모든 펼쳐도 되고 주를 찬양해 여기도 이렇게 해서 도시도레 이렇게 애드립 한다면 시도레 레 시하고 전 여기도 천지를 만드신 이렇게 그쵸? 모든 만물 주를 겨 이렇게 해도 돼요. 왼손이 하나, 오른손이 여기서 도에서 시, 그리고 라, 아, 솔, 모든 입술 또 멜로디 따라 이렇게 해도 되고 주를 찬양해 멜로디 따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천지를 만드신 여기는 C 코드, 그쵸? 천지 C 코드 여기 솔 도미에서 도미솔 가도 돼요. 천지를 만드신 이렇게 여기도 C 코드 자리 바꿈, D 코드 자리 바꿈 이렇게 해도 돼요. C 코드 왼손은 C 그대로 누르고 D 코드 라레 파샵 D 코드, D 코드 자리 바꿈, 그렇죠? 한 번, 두 박은 또 두 박씩 자리 바꾸고. 그리고 만물의 통치자 이렇게. 자, 여기서 보면 천지를 두 박 했죠. 그 다음은 바빠요. 만물의 B 마이너, B 코드, 그쵸? B 마이너, B 마이너와 B 차이는 레를 했냐, 레 샵을 했냐잖아요. 근데 seven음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seven음이 어차피 멜로디 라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만물의 통치자 이렇게 여기도 E 마이너 하고 seven 이렇게 쳐줘도 돼요. 애드립으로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이렇게 높임을 두 박하고 시간이 없죠. 받으소서 이렇게 그냥 G, 도, 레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저 A 마이너 두 번 하고 뜨소서 둘 내 평, 여기는 그냥 안 치고 쿵 그냥 코드만 쳐주면 돼요. 쿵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, 여기 어떻게 한다 그랬죠? G는 그쵸? 이런 식으로 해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두 박씩 했는데 여기는 위치가 두 박 반보다 더, 그쵸? 반 나누는 것보다 더 뒤에 있어요, 코드가. 그래서 우선 C 코드 치고 여기 또 텐션은 레가 멜로디잖아, 그죠? 그래서 름 높이며, 자, 저는 그 멜로디를 굉장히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멜로디 코드도 보지만 멜로디를 계속 따라가면 좋겠다, 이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멜로디를 자꾸 읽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름 높이며 할 때 름 높이며 하고 이렇게 레, 미솔 레 하고 미솔도 돌아오면 되거든요. 주의 이름 높이며 쿵, 쿵 어느 곳 이렇게 마지막 박에, 그쵸? C를 하나 둘 셋 넷 어느 곳에서든지 D 코드 주님을 예, 여기도 G 코드는 레솔 시지만 멜로디 도 시 시 라 지잖아요. 그러니까 도 시 시 라 시, 그쵸? 예배하리라, 여기도 셋 쿵 내가, 그쵸? 여기도 하나, 둘, 셋. 네 박에 바꾸는 거. 미리 바꾸면 좀 이상해요. 예배하리라. 그쵸. 노래는 계속 G 코드를 라, 라, G 코드가 울리고 있는데 혼자 하면은 뭔가가 깨지는 느낌이 나잖아요. 화음이. 그래서 예배하리라 세 박 하는 거 중요해요. 네, 가, E 마이너 7, 가, 밟는 모든 땅. 여기도 내가 밟는 모든 땅. 이렇게 D 코드하고 아버지의 이렇게 E 코드 7 넣어도 되고, 그죠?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. 둘, 쿵 C 코드하고 D 하면서 쿵 찬양하 그냥 누르고 노래로 찬양하며 또 반복. 주님을 예배할 때 또 세 박, 네 박에 들어가야 돼요. 예배할 때 면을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. 여기도 그죠? 리라 하고 줄이고 나를 통하, 그죠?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이, 여기도 B7, 그죠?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. 멜로디 넣어서 C 대신에 도, C 이렇게 해도 돼요. 인하여 이렇게, 그죠? 인하여 주의 이름 높이 말미솔도 하면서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. 도돌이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, 여기 C 코드, D 코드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멜로디를 잘 따라가시면서 내가 아는 코드 잘 이렇게 자리를 바꿈해서 치면은 멋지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연습에 화이팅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늘 감사합니다.